자, 사십삼 번이야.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U가 오십 이하의 자연수래. 오십 이하의 자연수. 이거의 부분 집합 에이케이를 보는데 에이케이에 대하여 뭐 이렇게 되어 있대. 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맞지? 이거에 대해 n은 정수에서 들어간대. 그럼 에이삼, 에이사, 에이오 이거에 대해서 원소의 개수를 물어본대. 자, 일단 첫 번째 행동 영역으로, 맞지? 행동 영역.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너네가 저러한 조건 제시가 나와 있어. 조건 제시법, 조건 제시법이 나와 있으면 얘네는 되게 글이라고, 맞지? 글과 해석의 영역이라고. 해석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직관적이지가 않아. 직관, 비직관적이지? 직관적이지가 않다고. 이게 어떠한 상황인지 너네가 몰라. 그래서 얘를 항상 원소를 나열해보라고. 원소 나열. 원소를 일일이 나열을 해보면, 맞지? 하나씩 나열을 해보면 걔네에 대한 직관적인 이해가 가능하다고. 얘를 뭐? 즉 원소를 나열해서 너네 앞에 구체화시키라고. 구체화. 구체화시키면 너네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 거라고. 됐어? 이렇게 행동 영역. 됐어? 자, 보자. 집합에 대해서 우리가 봐봐. 어, 에이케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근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면 일단 옆에 문제를 봐야겠지. 에이삼, 에이사, 에이육. 그러면 쟤네를 구체화시켜봐. 에이삼, 사, 육이 뭔지. 맞지? 그럼 에이삼을 한번 적어보면 되지. 에이삼이라고 하는 건 뭐? X인데 K자리, 여기가 K자리잖아. 그러니까 뭐? 삼 엔 플러스 이고 n은 정수네. n은 정수. 맞지? 뭐 이거에 대해서 직접 한번 적어보면, 맞지? 정수야. 중요한 건 정수야. 자연수가 아니야. 정수이기 때문에 너네 이런 거 적을 때 일반적으로 삼 엔 플러스니까 정수라고 하는 게 뭐야? 일, 이, 삼 이렇게 쭉 가는데 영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도 있지. 그래서 우리가 n이 저번에도 얘기했어. <laughs> 오늘 뭐 많이 나오네. 행동 영역 두 번째, 이거 저번에도 했었어. 행동 영역 두 번째, 자연수가 보여. 자연수 n에 관해서란 얘기가 있거나 지금처럼 정수 맞지? 정수 n에 관해서란 얘기가 있어. 이러면 반드시 n을 옆에 적을까? n이라고 하는 걸 뭐? 일하고 이하고 삼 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꼭 적어봐. 적어봐야 너네 눈에 뭐가 할지를 눈에 보여. 됐어? 지금도 보면은 맞지? 지금도 보면은 n이 정수, 아 정수구나 라고 읽어봤자 아무 의미 없어. 정수나라는 거를. 그래서 밑에 정수인 걸 적어봐. 그러면 이렇게 적어보면 아니 n이 이거라면 그럼 여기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 넣어서 옆에 적어봐야겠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같은 거 넣어볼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아니, 이거 계산을 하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맞지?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영 넣으면 이가 되네. 맞지? 그 다음 일 넣으면 오가 되네. 아, 보면 삼씩 계속 증가한다. 맞지? 그럼 삼 증가하면 팔하고 얼마? 십일하고 삼 증가하면 뭐 십사 이렇게 되겠네. 쭉 가겠네. 맞지? 앞에도 쭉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에이사라고 하는 건 뭐? 에이사라고 하는 건 사엔 플러스 이네. 맞지? 그리고 똑같이 n이 정수야. 똑같이 뭐 n은 정수. n은 정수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n을 똑같이 가지고 오면 돼. 맞지? 그럼 요건 똑같이 점점점점 가서 정수 뭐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얼마? 영을 넣어보면 이. 아, 또 똑같이 사씩 증가하네. 맞지? 사씩 증가하면은 뭐 육하고 십하고 십사하고 이렇게 되겠네. 아, 그러면 이제 보는 거야. 에이삼이라고 하는 게 맞지? 에이삼이라고 하는 게 이거였고 맞지? 에이사라고 하는 게 이거였어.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결국 합집합하고 교집합이야. 맞지? 에이삼의 합집합 에이사하고 에이삼의 교집합 에이사야. 자, 삼, 일단 삼하고 사를 대충 한번 합집합 해봐봐. 다 적을, 그러니까 앞에 점점점인 거 다 적긴 힘들잖아. 그럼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오, 육, 팔, 십, 십일, 십사 뭐 이렇게 흘러가네. 규칙이 있나? 여기는 일 증가했다가 여기는 일 증가했다가 어? 다 일 증가하나? 어, 삼 증가하네? 일 증가하다가 이 증가하다가 이 증가하다가 일 증가하다가 이건 뭐 규칙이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럼 에이삼 합집합을 규칙하는 것보다 어, 교집합을 한번 해볼까? 교집합을 보면 맞지? 여기 이 있잖아. 맞지? 이. 또 뭐 있어? 사 있네? 어, 십사, 아니 십사 있네. 십사. 어, 쭉 가겠네. 어, 그럼 뭐가 되냐면 봐봐. 에이삼에서는 에이삼에서는 맞지? 에이삼에서는 세 칸씩 증가했잖아. 세 칸씩 증가했지? 세 칸씩. 에이사에서는 몇 칸씩 증가했어? 네 칸씩 증가했지. 네 칸씩. 네 칸씩 증가했잖아. 맞지? 근데 여기에 있는 이와 여기 있는 십사라고 하는 건 세 칸씩 증가하는 거랑 네 칸씩 증가하는 거에 동시에 작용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열두 칸. 맞지? 열두 칸 증가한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열두 칸 증가했구나. 그럼 다음 열두 칸 증가하는 것도 뭐? 찾아볼 수 있겠지? 얼마? 이십육이 되겠네. 아, 그러면 교집합을 처리하는 게 더 편하네. 맞지? 결과적으로 우리가 결과적으로 배수집합이랑 비슷해. 배수는 지금 보면은 그냥 봐봐. 지금 에이삼 할 때도 삼 엔 플러스인데 원래 배수였던 거 맞지? 여기 이가 없는 거야. 맞지? 에이사 하는 것도 여기 이가 없는 거라고. 그냥 삼 엔 사 엔이었어. 삼의 배수, 사의 배수. 근데 그거를 똑같이 플러스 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배수 집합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합집합이 적당한 집합을 표현이 좀 불가능하고 교집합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고. 됐어? 아, 그러면 이제 따라서 자, 이러한 실험 과정을 다 거쳤어. 따라서 우리가 따라서 이제 할 거는 뭐냐면 여기 이, 이 집합을 맞지? 우리가 저기 있는 에이삼 교집합에 에이사 합집합 에이육이라는 이 집합을 합집합 단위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뭐 교집합을 분배해서 처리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거라고.
됐어? 따라서 에이 삼 교집합 에이 사, 그리고 뭐 에이 삼 교집합 에이 육, 그 다음에 얘네를 합집합하는 거야. 맞지? 그럼 이거에 대해서 삼하고 사는 봐봐, 아까 삼하고 사는 십이, 열두 칸씩 증가했고 얘는 뭐 십이, 십사, 십육, 얘는 뭐였어? 아, 이거 안 적어놨구나. 에이 십이라고 쓸 수 있지. 즉 십이에 대해서 얘는 뭐 십이, 십이, 십이 엔 플러스 이로 쓸 수 있으니까 n은 정수. 됐어? 따라서 삼하고 사의 뭐 최소 공배수가 여기 온다고. 따라서 우리는 에이 삼하고 에이 사의 최소 공배수 얼마? 이 자리에 에이 십이를 쓸 수 있고 에이 삼하고 에이 육 맞지? 얘에 대해서 에이 삼하고 에이 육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야? 에이 육이 되겠네. 얘의 합집합이야. 맞지? 아까 배수집합이랑 비슷해. 에이 육하고 에이 십이지? 그럼 여기는 육이라고 하는 건 육으로 육의 배수집합에서 더 이를 더하는 거니까 뭐야? 이하고 육 다음 팔하고 맞지? 십사하고 이십하고 이렇게 갈 건데 십이라고 하는 건 이하고 십이 다음에 이십, 십이 다음, 아니, 십이 다음 맞지? 십이 다음 십사 하고 뭐 십이 다음 이십육 가겠네. 결과적으로 보면 이 여기 있고 십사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 맞지? 결과적으로 얘가 여기 들어가. 어, 결국 왜냐면 십이가 육의 배수야. 저번에 했지. 배수집합에서의 성질을 좀 비슷하게 많이 가지지. 배수집합에서는 원소가 작을수록 원소가 작을수록 집합이 크고, 그리고 뭐 십이 여기 있는 수가 얘의 배수이면 포함이 되면 맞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합집합의 표현이 가능했어. 십이, 에이 십이라고 하는 게 에이 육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뭐 크게 맞지? 에이 육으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이제 에이 육은 육의 배수집합은 아니지만 뭐 육, 육의 배수집합에 이를 더한 거 결과적으로 뭐냐면 맞지? 에이 육이라고 하는 건 에이 육이라고 하는 건 뭐 육의 배수집합에서 더하기 이를 한다고. 근데 중요한 건 n이 정수에서 가지고 있지? 정수. 그래서 n의 후보가 다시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쭉 흘러간다고. 근데 그것 중에 뭐 물어보는 게 뭐야? 오십 이하의 자연수만 생각한대. 맞지? 음수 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십 이하에서만 생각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수를 적어놔야 돼. 맞지? 정수를 적어놔야 돼. 그래서 넣어보면 여기서 자연수가 되는 것만 찾는 거야. 자연수가 되는 걸 찾아보면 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음수가 나오지. 영부터 되네. 영부터. 영부터 넣으면 얼마? 이. 그 다음 일 넣으면 일 넣으면 팔이 되네. 맞지? 이 넣으면 이, 육, 십이. 아, 그러니까 여기서 육 증가하니까 십사가 돼. 이렇게 쭉 찾아서 오십 이하를 다 찾는 것보다 맞지? 봐봐. 육 엔 플러스 이잖아. 어, 육 엔 플러스 이가 약 오십, 그러니까 오십보다 작은 n을 찾는 거야. 맞지? 육 엔은 얼마? 사십팔. 따라서 n이라고 하는 게 육팔, 사십팔 해서 너네가 답 여덟 개 적으면 틀려. 왜냐면 여기 있는 후보는 n이 정수거든. 아까도 봤지만 언제? n이 영부터 들어가. 영부터. 영 넣으면 맞지? 영 넣으면 이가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 n이 영이야. 맞지? 여기 n이 일이야. 여기 n이 이라고 쭉 가서 얼마? n이 팔일 때. n이 팔일 때 얼마? 넣어보면은 육, 팔, 사십팔, 오십이 되잖아. 그러니까 영부터 팔까지라고.
됐어? 그래서 총 영부터 세아려서 우리 뭐 총 아홉 개라고. 아이들 이렇게 다 풀어놓고 맞지? 맨 마지막에 n이 정수인 걸 체크를 안 해서 많이 틀려. 그래서 항상 정수인 거는 밑에 이런 후보들을 좀 적어놓으면 너네가 생각하기가 편해. 됐어? 됐지? 그래서 뭐 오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총 아홉 개. 끝.